안녕하세요. 미래를 여는 책 읽기 이은주.
김인옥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월이 가정의 달이잖아요.
그렇죠. 네.
네. 혹시 부부의 날 알고 계세요?
부부의 날, 예, 알고 있어요.
네.
예.
둘이 하나 된다고 해서 오월 이십일일이 부부의 날입니다.
그렇죠.
이제 부부의 날 이제 며칠 남지 않았네요.
네. 맞아요.
네.
예. 그런데 이천십팔 년 혼인 이혼 통계를 보면요.
네. <laughs> 아, 이혼 통계예요.
<laughs> 이 통계를 막 이야기해야 돼. 예.
네.
혼인 건수는 전년 대비 육천팔백 건이 이렇게 줄었는데 이혼 건수는 전년 대비 이천칠백 건이 늘어났어.
음. 오. 와.
그래서 이 결혼을 해서 부부가 되는 수보다 헤어지는 사람들의 수가 훨씬 더 많다는 거죠.
와, 안타깝다.
부부의 날이 다가오는데 지금 부부가 이제 헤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네, 네.
그리고 이혼율은 남자는 사십 대 후반, 여성은 사십 대 초반에 가장 많았고요.
네. 아. 음.
그래서 사십 대가 이혼을 가장 많이 해요.
아, 저희 나이네요. 네, 우리.
네, 사십 대가 이혼을 가장 많이 하고, 그리고 결혼한 지 이십 년 이상 된 부부의 이혼이 가장 높아요.
아.
아주 위험 신호가 팍팍 들어오고 <laughs> 있어요.
아, 그러니까.
네. 음.
근데 저도 얼마 전에 그 신문 기사를 봤거든요.
음. 그쵸. 네.
그 소설가 이외수 작가 그 부부니, 부부가 사십사 년 만에 졸혼을 하고 이혼에 합의를 했다고 합니다.
맞아요. 음, 맞습니다.
예, 옛날 같은 경우는 저희 가-, 가화만사성이라고 해서 가정이 행복하게 모두가 다 잘 이루어진다고 했는데 요즘은 이런 이혼 소식이 들리니까 이제 가정을 꾸리고 있는 입장에서 좀 안타깝다는 생각이 조금 들기는 해요.
그쵸. 그렇죠. 음. 네.
네.
그래서 오월 가정의 달을 맞이하여 저희 미책에서 부부대화 특집을 준비했습니다.
<laughs>
예.
네.
행복한 가정을 만들기 위해서 부부대화는 아주, 그쵸?
네.
중요하잖아요. 그죠?
그쵸.
근데 사실 중요한 건 알지만 또 이게 잘 안 돼.
안 되죠.
네.
네.
그래서, 어, 그 우리 저희가 이렇게 특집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김쌤은, 김쌤은 그 대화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지금 뭐 저희 대화하고 있는 거잖아요.
네.
이게 대화 아닌가요?
네, 맞아요. 근데 어떤 분이 대놓고 화내는 거라고.
네. 아, 그러네. 대놓고 화내는 게 대화.
<laughs> 네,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네네네. 네네.
예. 그 사실 대화가 그 통하지 않는 부부들에게 가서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남편분이, 아니, 난 대화를 하려고 하는데 아내가 자꾸 잔소리만 하고 죽자고 덤벼드니까 이거 무서워서 대화를 못하겠다.
음. 음.
뭐 이런 분도 계시고요. 예.
그러니까.
또 아내에게 여쭤봤어요. 왜 이렇게 대화가 안 됩니까?
아,
라고 여쭤봤더니 아내는, 아, 난 자기는 대화를 했, 하는데 남편이 대꾸를 안 하니까 어, 너무 답답하다.
응, 응. 아, 혼, 혼, 음.
난 누구하고 대화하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도 되게 많았습니다. 네.
와, 그렇구나.
그래서, 예, 어떻게 보면, 어, 어느 가정이나 대화는 하잖아요, 사실.
그죠. 대화는 다 하죠. 네네.
예. 그런데 어떤 가정은 대화를 하면 할수록 마음의 문을 열게 하는 대화가 있는가 하면 또 어떤 가정은 대화를 하면 할수록 이게 큰 소리가 막 나.
음. 아,
<laughs> 그래서 점점 마음의 문을 닫게 하는 그런 대화도 있다라는 거죠. 이왕이면 우리가 마음의 문을 열게 하는 대화가 필요하다는 거죠.
아, 음, 음, 네.
음.
네. 그래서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네.
최성애 박사의 행복 수업에서는 행복한 부부, 행복한 가정이 되기 위해서 사랑의 지도를 살펴보라고 합니다.
네. 음. 네.
상대가 어떤 사람인지 아는 것이 관계의 시작이라고 해요.
음.
그러니까 그 우리가 상대에 대해서 모르면 이 사람에 대해서 우리가 대화할 때도 좀 의기소침해지고 잘 모르니까 무슨 말부터 해야지 이렇게 되는데 예, 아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쵸, 그쵸. 음. 음. 그렇죠. 네. 그쵸. 예, 맞아. 예.
네.
일단 뭘 알아 이해를 하든 배려를 하든 <laughs> 뭐 설득을 하든 할 텐데, 예, 모르니까 이제 사랑의 지도가 필요하다.
그죠? <laughs> 그죠요. 네. 네. 지도가 필요하, 필요하다.
예.
네.
대한민국 한 가정이 평균적으로 대화하는 시간은 사십 분이에요.
분, 오.
예. 그렇다면 오늘 부부 대화니까 부부 두 사람이 대화하는 시간은 어느 정도 될까요?
그래도 하루에 한 십 분 되지 않을까요?
예, 본인 이야기시죠?
아, 십, 십 분은 되지 않을까요?
<laughs> 십 분, 응, 십 분.
네. 네.
예. 십 분 정도 대-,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근데 우리나라 하루 평균 부부 사이의 대화 시간이 이 분 삼십칠 초.
진짜요? 너무 짧은데요?
네. 그쵸. 왜 이렇게 대화를 안 할까요? 이유가 뭘까요?
서로 바쁜 것도 있고, 지금은 저희 같은 경우도 서로 바쁜 것도 있고, 거의 아이들한테 치중되는 시간도 너무 많고, 그러니까 그런 것 같기도 한데.
그렇죠. 바쁜 것도 있겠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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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laughs>
맞아요. 예. 근데 많은 분들이 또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는가 하면 또 어떻게 대답하시냐면, <laughs> 나 십 년 넘게 살았는데 척 보면 아는 거 아니야?
아,
네, 눈빛만 봐도 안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세요.
음, 그런가?
그래서 다 알고 있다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아서 뭐 특별한 일이 생긴 것도 아닌데 뭐 굳이 뭐 구구절절 이야기할 필요가 있어요?
음, 네.
이렇게 하시는 분들 되게 많으시거든요.
아, 그러네요.
네.
생각해보니까.
네.
네네. 다 아니까 대화를 더 안 하게 되는 거군요.
어. 어, 그 뭐 특별한 일이 생기면 대화하지만 굳이 뭐 아니면?
뭐, 예, 무슨 이슈사항이 있는 것도 아니니까.
아. 네.
아, 네네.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는데 진짜 다 알고 계실까요?
모르죠. 모르는, 뭐, 다른 생각을 하고 있을지.
<laughs> 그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과연 나는 얼마나 알고 계신지 지금부터 한번 직접 확인해 보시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화면을 잠시 멈추시고요. 지금 저희가 띄워드리는 질문 내용에 얼마나 답할 수 있는지 지금부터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음. 네. 어, 몇 개는 확실히 알겠는데 막상 대답하려고 하니까 쉽지가 않네요.
음. 어, 쉽지 않아요.
네.
음.
처음 만난 사이도 아니고 지금까지 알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어색한 것도 있고 뭐 아리송한 것도 있고 그러네요.
네. 음.
네네.
그쵸, 그쵸.
예.
예, 맞습니다. 우리가 연애할 때 우리 잘 모르잖아요.
그죠, 몰랐죠.
그럼 우리가 만나면 뭐 했어요?
뭐 취미가 뭐세요? 뭐 좋아하는 음식은 뭐예요?
그치.
뭐 주로 주말에는 뭐예요? 막 이런 질문 많이 하죠.
음. 자꾸 물어봤잖아요.
상대 탐색, 탐색하는 질문 많이 하죠.
예, 그쵸.
네네.
모르니까 자꾸 물어봤던 거예요.
네네.
그래서 그 사람에 대해서 알려고 하는 노력들을 했던 거죠.
네네.
근데 부부가 되고부터는 내가 이 사람에 대해서 안다라고 생각하고 알아서 결혼한 상황이니까 이제 그때 예전의 추억을 머릿속에 갖고 있잖아요.
맞아요. 음. 네네.
그러니까 세월이 굉장히 많이 흘러서 지금 강산이 여러 번 변했는데도 불구하고 옛날에 알고 있던 그 사람을 내가 다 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음. 음, 그러네요.
근데 사, 예, 사실 지금 좋아하는 노래, 옛날에 듣던 노래랑 지금 듣는 노래 달라졌죠.
왜 다르죠.
예, 좋아하는 음식 달라졌죠.
<laughs> 진짜 달라졌어요. 네네.
만나는 사람도 달라져서 이렇게 변화된 게 너무 많은데, 근데 중요한 건 나만 변한 게 아니라 누구도 변했을까요?
네네. 음, 그죠. 상대방도 남편도 변했겠죠.
그쵸. 예, 우리 남편이 변했어.
네네.
그래서 <laughs> 뭐에 관심이 있는지, 뭘 잘하는지, 뭘 먹고 싶어 하는지, 어디 가야, 가고 싶어 하는지, 이게 다 변했는데도 불구하고 나는 옛날의 기억 그대로 이 사람이 그대로의 모습일 거라라고 생각하는 거죠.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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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렇게 하- 생각, 어, 진짜 맞는 말이네요.
예. 맞아요. 예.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잘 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서로 알려고 하는 노력도 하지 않고 대화도 시도하지 않는 경우들이 많아요.
음. 아, 그래서 그 최성애 박사님이 그 사랑의 지도는 부부 사이지만 끊임없이 상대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귀를 기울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맞아요. 네네네.
그래야 서로 또 노력도 해야 서로에 대해서 알게 되고, 그래서 부부의 대화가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음. 네.
네네.
네, 맞습니다. 자, 이 부부 대화를 할 때 이제 사랑의 지도를 그릴 때 대화는 이제 부드럽게 시작을 하는 게 좋겠죠.
지도를 그리라. 예. 음, 네네.
그래서 갑자기 남편이 이제 들어왔는데 느닷없이 아니, 당신 가장 좋아하는 사- 뭐, 그 뭐야? 이렇게 물으면 알아서 뭐 하게? 뭐 이렇게 <laughs> 대답할 수도 있잖아요.
<laughs> 아, 그러네요.
예.
네네.
그렇게 하지 마시고 이제 대화니까 이제 그 어느 정도 차도 한 잔 드시면서 예, 그런 분위기를 만드셨으면 좋겠고요.
아, 아.
그리고 대화, 대화 초반부터 어, 처음 사귄 여자 누구야? 뭐 이런 거 되게 대답하기 곤란한 거, 어, 이런 거 물어보면 대화 단절이죠.
곤란한, 곤란한 거, 그러네요.
말 안 하고 싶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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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쵸? 그래서 민감한 질문은 피하시고 정말 어, 우리가 연애 시절로 돌아간 것처럼 소소한 일상에 이 사람의 관심사가 뭔지, 어떤 부분에 대한 고민이 있는지 이런 내용들로 이제 이야기를 하시면 좋겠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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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이야기하다 보면 또 에이 뭐 그런 걸 좋아해? 뭐 이러고 핀잔하거나 <laughs> 비아냥거리는 경우들도 있는데 이런 거 삼가하시고 말투도 조심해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아,
네.
네. 무엇보다 꾸준히 하는 것도 중요하고요.
네.
저희가 내비게이션 이제 되면 시간이 지나면 업데이트를 하잖아요. 이런 부부 대화도 업데이트가 계속 지속적인 업데이트가 필요합니다.
그쵸. 맞습니다.
네.
자, 오늘 차 한잔 드시면서 서로에 대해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알 수 있는 다양한 질문을 해보시면서 부부 대화 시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 다음 시간에 계속 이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